하고 다음 곡 예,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는요, 저의 노래는 아니고요. 제가 아, 우리나라 백 대 명곡 중에 한 곡입니다. 이 노래 불러서 제가 복면가왕 가왕이 됐었는데 아, 오늘 어, 여러분 제가 가왕한 거 모르세요? <laughs> 저 오 대, 오 대 가왕입니다. <laughs> 오연승 가왕. <laughs> 예, 어쨌든 여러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같이 부르시죠. 그것만이 내 세상 들려드리겠습니다. 세상을 너무나 모른다고. 자, 핸드폰 꺼내서 좀 이렇게 해보세요. <laughs> 나보고 그대는 얘기하지. 조금은 걱정된 눈빛으로, 오, 조금은 미안한 웃음으로. 그래 아마 난 세상을 모르나 봐. 혼자 이렇게 먼 길을 떠났나 봐. 하지만 후회는 없지. 울며 웃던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. 하지만 후회는 없어. 찾아 헤맨 모든 꿈 그것만이 내 세상. 자, 여러분. 우! <laughs> 잘하셨습니다. <laughs> 자, 이 절은 더 크게 해주세요. 그래 아마 난 세상을 모르나 봐.